양배추를 가지고 양배추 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양배추를 썰어서 한번 씻어 주었습니다. 그럼 이것을 소금에 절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은 180ml 종이컵에 반컵이 들어갔고요. 물은 여기 그냥 남아있는 것만 넣습니다. 그럼 이것을 덮어서 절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가 절여지는 동안에 이렇게 당근 한 토막 채 썰어줬고요. 양파 장아찌용 조그만 걸 한 개 채 썰어줬고요. 피망 반절 채 썰어줬고요. 이 아삭이 고추 4개 채 썰어줬습니다. 부추하고 쪽파 대신 아삭이 고추로 했습니다. 그리고 생강도 칼로 다져 주었습니다. 자, 양배추는 1시간을 절여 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소금에 절여진 양배추는 물에 2번 헹구어 주었는데요. 먹어보니까 설탕이 들어간 것처럼 달달하면서 좀 간간합니다. 간이 딱 배었습니다. 지금 간이 딱 먹기 좋게 배어가지고 일단은 양념을 해서 먹어보고 젓갈은 나중에 넣어야 되겠습니다. 풀을 넣어주겠습니다. 고춧가루를 일단 수북하게 한 숟가락하고 수북하게 두 숟가락, 그리고 마늘도 이렇게 고봉으로 한 숟가락 고봉으로 넣었어요. 생강 적당하게 한 숟가락. 이제 먼저 양념을 섞어주겠습니다. 썰어 놓은 거를 넣고요. 아삭이 고추 썬 것을 넣어준 다음에 버무려 주겠습니다. 다 묻혀졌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배추만 먹었을 때는 간이 맞았는데요. 이제 양념을 같이 했더니 싱겁네요.
젓갈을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까나리 액젓을 두 숟가락 넣고 간을 본 다음에 다시 싱거우면 간은 딱 됐습니다. 여기에 원당 한 숟가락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배추 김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김치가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간이 삼삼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통에 담았습니다.